가서 공부하세요. 얼른 가서 공부하세요. <laughs> 얼른 가서 공부하세요. <laughs> 이 표정 뭐야 이거.
식비 절약으로 얼마를 모을 수 있을까? 다 먹어조지는 에이미의 식비절약 갱생 프로젝트! 에이미의 가계부를 부탁행!
안녕하세요, 에미입니다. 오늘 가계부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저는 일반 가계부 1년, 엑셀 4년 쓰다가 어플 가계부 5년째 쓰고 있어요. 평소 가계부를 꾸준히 쓰고는 있지만 단순 기록이었을 뿐 돈을 아끼려는 의지나 개념은 부족했던 것 같아요. 식비를 절약하면 6개월에 1,000만 원을 모을 수 있다는 말을 듣고 혹해서 수기 가계부를 다시 쓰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지난 1년간 월별로 식비를 얼마를 썼는지 살펴볼게요. 어디 보자. 1, 2월 나쁘지 않습니다. 3월은 어머머머머 <laughs> 읍스, 완전히 먹어 제꼈습니다. 이걸 보고 있으니 얼마 전 식비를 왜 이렇게 많이 쓰냐고 말하던 애비의 말이 생각납니다. 그때 제가 아마 한 달 식비가 평균 70만 원대라고 했었던 것 같은데요. 지금 이렇게 보니까 정확한 평균치를 다시 한번 내봐야겠습니다. 월별 식비 지출액을 쭉 적고 1년치 평균을 내봤는데 평균 79만 4,398.6666. <laughs> 이게 뭐죠? 이건 마치 10만 원도 안 하는 금액, 단돈 9,990원을 말하는 상황입니다. 아이고, 70만 원대라고 얘기했는데 실제로 80만 원을 먹는데 다 썼어요. 전문용어로 다 먹어조진 상황입니다. 아이고. 수기로 작성한 가계부는 한 달치를 한눈에 볼 수 있다는 장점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색깔로 몇 가지를 표시해 봤는데요. 여기 이렇게 파란색 동그라미는 애비님과 제가 평소 반주를 즐기고 있거든요. 요렇게 쭉 보니까 일주일에 2번 정도 반주를 하고 있는 게 보입니다. 아유, 많이 먹는 것 같네요. <laughs> 기타 항목에 별 표시 많이 되어 있는 거는 제가 1년에 한두 번 화장품 구매한 금액을 표시했고요. 여기 육아란의 이 부분은 집에만 있는 저희 아이를 위해서 링피트 하나 구매했습니다. 아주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이 보기 좋아요. 이제 1월달 결산해 볼게요. 식료품은 63만 9,030원, 외식은 16만 190원, 식비 토탈이 79만 9,220원 요렇게 나왔습니다. 띠로리. <laughs> 한 푼도 못 줄였네. <laughs> 아이고야, 이거 원인 파악 들어갑니다. 식비 절약 실패 원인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눠봤는데요. 첫 번째, 정해진 예산 없이 되는 대로 쓴 게 문제입니다. 두 번째, 굳이 먹지 않아도 되는 가성비 떨어지는 식재료를 사용하고 있었어요.
엄청 큰 거래.
세 번째, 중간 점검 없이 기록만 하는 가계부 작성이 문제였습니다. 원인 파악을 마쳤으니 이제 고쳐나가면 되겠죠? 예산은 50만 원으로 정했고요. 중간 점검을 하면서 가계부를 작성하겠습니다. 2월 달에는 확실히 식비 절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의욕이 뿜뿜 하고 있습니다. 식비를 절약해서 6개월 동안 얼마를 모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바람결에 실려오는 빵내음, 치킨 향기, 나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말며 2월에 애미의 가계부를 부탁해.
가운데 거 여기를 안 풀었어. 아래 것만 풀고 위 거를 안 풀었어.